안녕하세요. 8월 17일 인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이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들의 죄를, 우리들이 당해야 될, 또 우리들이 받아야 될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으심으로 우리는 그의 공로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게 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지식에 만족이 되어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에서 또 신약에서 모든 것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부분에서, 구약 신약 모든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알 수 있고 또 발견할 수 있고 찾을 수 있습니다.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을 미리 예정을 하셨다는 것. 시편 22편 오늘 그 내용을 보면 시편은 이것은 다윗의 시입니다. 근데 다윗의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고백을 다윗이 미리 그 메시아의 그 뜻을 이해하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것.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백을 예수님께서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치 아니하오나 응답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우리 열조가 주께 의뢰하였고 의뢰하였으므로 저희를 건지셨나이다. 저희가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치 아니하였나이다. 자, 다윗의 고백이지만 이건 예수님의 고백과도 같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버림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응답지 않으신 것, 하나님의 버림을, 하나님의 저주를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온전히 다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백을 하시는 것이죠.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거룩한 분이시면 죄가 없으신, 그 다음에 아주 공정한 심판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공정한 심판자가 지금 예수님 삶이 어떻습니까? 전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죄가 전혀 없으셨던 그분의 기도를 지금 듣지를 않으시고 계십니다. 죄가 전혀 없으신, 아주 깨끗하신, 흠이 없으신, 거룩하신 그 삶을 살아간 그 예수님의 기도를 듣질 않으시고 그를 외면하고 계십니다. 외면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지만 그를 죄인 취급하시는 것이죠. 우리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그 예수가 짊어지셨기에 그 죄를 사주시고 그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개를 돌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 공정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 열조가 주께 의뢰하고, 열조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죄인이죠. 죄인들입니다. 생각, 마음에서 나오는 그런 죄인들. 그 죄인들의 기도는 들어주셨습니다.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치. 자, 죄인들의 기도, 죄인을 의뢰하는, 죄인들이 하나님을 의뢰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습니다. 죄 많은 인간들, 죄 있는 인간들. 그런데 지금 죄 없는, 죄 없으신 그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고 계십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고개를 돌리셔 뒤돌아서 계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자비가 있으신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죄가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또 부르짖음을, 의뢰함을 들어주시는 자비로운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의 기도를, 예수님을 저버리고 예수님께 등 돌려서 외면하고 계십니까? 그 이유는 이사야가 말했듯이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저가 징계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저가 채찍에 맞아야 우리가 나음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저가 수욕을 당하고 그 죽음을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외면을 당해야 모든 인류의 죄를, 더러움을 씻을 수 있기에 예수님은 그 고통을, 그 저주를, 그 하나님의 진노를 온몸으로 다 받으셨고 하나님은 그 저주와 진노를, 죄에 대한 모든 심판을 예수님에게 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믿는 자마다, 예수와 연합하는 자마다 나는 죽고 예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을, 이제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을 믿는 자마다, 부활에 동참할 수 있는 자마다, 동참케 하는 자마다 이제 구원을 얻고 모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공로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음으로, 그가 하나님의 진노를 온몸으로 다 받으셨기 때문에, 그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들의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함의 증거로서, 그 죄가 멸하여졌다는 그 증거로서 3일 만에 그를 부활시켜주셨죠. 할렐루야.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만난 사람마다 똑같이 죄에 죽고 의에 살아가는 참된 인간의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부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예수님께로 드러난 그 이 복음을 알게 되어지고, 이해되어지고, 또 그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줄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